자, 이 게임은 어떤 게임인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세요.
이 캐릭터가요, 스페이스 키를 눌러서 이 장애물에 따라 총을 쏴서 명중시켜서 점수를 얻는 게임이죠.
음. 그러면 이 게임을 만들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저는 예전부터 슈팅 게임 많이, 많이 만들어 봤지만 캐릭터를 음, 많이 사용하지 않았어요.
음, 음.
그래서 다양한 걸로 만들어보고 싶다 해서 만들었어요.
오. 그러면 이제 이 게임의 동작 방식에 대해서 선생님한테 설명해 주세요.
이렇게 위쪽 화살표, 아래쪽 화살표를 눌러서 이동하고 스페이스 키를 눌러서 총을 쏘죠.
음, 네, 네.
이, 이거 맞추면 사라진답니다.
그럼 이 장애물을 고양이가 맞으면 이 에이피가 깎이는 건가요?
네.
어, 한번 보여주세요. 깎이는 거.
이렇게 깎입니다.
어, 깎이네.
하나가 깎였죠.
네. 그럼 저 돈은 뭔가요?
십만 원 깎였어요. 이거는요, 여기도 가야지 알 수 있거든요.
어,
이렇게 살 수 있거든요. 다양하게.
네.
이렇게 다양하게 살 수 있어요.
아, 돈은 어떻게 모을 수 있어요?
음, 돈은요, 게임에서 이기면 이렇게 조금씩 돈이 쌓인답니다.
얼만큼 쌓여요? 한 번 이기면?
한 번에 점수가 거의 좋지 않으면
네.
보통은 돈 한 개가 들어가죠.
아, 한 개.
하지만 최대 열 개까지 얻을 수 있고요.
어, 네.
점수가 많으면 열 개까지 얻을, 얻을 수 있어요. 삼십 점 이상이면.
아, 그럼 이제 이 게임을 만들면서 어려웠던 점은 무엇이고 어떻게 해결했는지 말해주세요.
돈 장치가 되게 어려웠는데요.
네.
중복이 되게, 되게 하지 않도록 하는 장치를 만들고 있었는데 엄청 어려웠더라고요.
아, 그럼 어떻게 해결했어요?
음, 오류를 보여주는 장치를 먼저 앞에다가 놔둬서 그렇게 했어요.
아, 그렇구나. 네, 감사합니다.